스데반이 순교하던 그날 예루살렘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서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게 되었습니다. 경건한 사람들은 스데반을 장사하고 크게 울었지만 사울은 교회를 더욱 잔멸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흩어진 사람들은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했고, 초대교회 7집사 중 한 명인 빌립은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서 복음을 전하게 되었습니다. 그 성에 있던 시몬이라는 사람은 오랫동안 마술을 행하던 자였지만 빌립을 통해 예수를 믿고 세례를 받게 되었습니다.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스데반의 순교 이후 예루살렘 교회에 큰 박해가 찾아왔고, 사울이 교회를 잔멸하며 각 집에 들어가 믿는 자들을 끌어다가 옥에 넘기는 일들이 있었지만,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은 예루살렘에서 사마리아 땅까지 확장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게 됩니다. 그리고 그 복음으로 인해 놀라운 일들이 늘어나게 되었고, 사마리아 성에 큰 기쁨이 넘치게 되는 은혜가 임하게 되고 말았습니다. 이처럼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때로는 우리의 생각과 기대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크신 능력이 담겨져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. 막힌 것 같아도 끝난 것 같아도 복음은 경계와 한계를 넘어서 기쁨을 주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고 있습니다. 그렇기에 우리는 어떠한 환경과 제한 속에서도 복음을 전하는 일에 더욱 힘쓰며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. 지금은 막혀 있고 아무 소용이 없는 것 같아도 하나님께서는 그 복음을 통해 큰 기쁨이 가득 넘치는 인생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. 복음은 박해 가운데에서도 사마리아의 기쁨을 가져다 주었습니다. 오늘 우리들도 그 복음을 붙잡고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복음을 통해 큰 기쁨을 더해 주실 것입니다. 오늘 하루도 복된 주일을 보내며 우리의 마음이 그 복음으로 인해 기뻐하며 다른 이들에게도 기쁨으로 복음을 증거하는 은혜로운 주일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오늘도 복음으로 기쁨을 증거하는 은혜로운 주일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